안녕하세요. 전국 모든 분양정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분양쩜컴입니다. 오늘은 인천 검단 신도시의 첫 번째 프리미엄 브랜드 오피스텔 이안 테라디움 검단 백일 오피스텔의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서울 주요 도심 출퇴근이 삼십 분 이내로 가능하며 검단 신도시의 역세권 황금입지에 위치한 이안 검단 백일 오피스텔, 지금 바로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인천 검단 신도시 이안 테라디움 검단 백일 오피스텔은 도시형 생활주택과 함께 섹션오피스, 상업시설 등이 모두 갖춰진 프리미엄 단지로 지하 육 층, 지상 십이 층 한 개동으로 분양 중입니다. 타사 오피스텔 복층 대비 높은 층고로 구조 설계되어 개방감이 돋보이며 삼 점 팔팔 미터의 높은 층고를 활용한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입주자 생활 편의를 위해 맞춤형 옵션과 보안 안전 시스템, 그리고 에너지 절감 시스템까지 다채로운 첨단 주거 편의 시스템을 갖추었습니다. 초역세권 황금입지 이안 테라디움 검단 백일이 위치한 검단 신도시는 인간과 환경, 기술이 공존하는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 나가는 미래 첨단 도시로서 자족형 신도시의 원스톱 생활 환경과 십사만여 명의 넘쳐나는 임대 수요로서 투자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 약 오 점 팔만여 세대의 풍부한 배후 수요로 신설역을 중심으로 상권 발달이 예상되며 원당 검단 풍무고촌의 한라인 상권과 인천지방법원, 검찰청 북부지원청 이전 확정되어 있으며 인접 상권 활성화 및 고용 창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단 신도시는 다섯 개 특화 계획인 커넬, 넥스트 콤플렉스 등이 인접하며 김포 풍무와 원당 등 구상권과 연결되어 문화, 상업, 업무, 주거 기능의 수직적 융복합화를 통한 차별적 도시 공간이 구현될 예정입니다. 오피스텔 청약의 장점 기억하시죠? 이안 테라디움 검단 백일 오피스텔은 주택 소유 및 순위 상관없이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청약이 가능합니다. 다음 이미지에 간단히 정리해보았으니 영상을 멈추셔서 내용을 꼼꼼히 잘 살펴보세요.
인천 검단 신도시의 뛰어난 미래가치와 주거환경, 그리고 현재 강화된 부동산 규제로 오히려 오피스텔의 반사 이익 효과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이안 검단 백일 오피스텔. 대표번호 일육육일 구칠칠육으로 연락주시면 모델하우스 방문 및 자녀 세대 안내, 세대별 분양가 등 보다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